Hallo alle zusammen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원어민 강사 정유진입니다. 자, 원어민처럼 말하는 꿀 패턴 강의를 지금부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먼저 이 강의를 누구를 위해서 만들었냐면요. 네, 왕초보 끝났다. 난 더 이상 초보자 아니다. 네, 중급으로 올라가고 싶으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강의를 준비를 해봤는데요. 자, 먼저 나는 초중급이다. A2에서 B1 레벨의 수준에 맞춰서 이렇게 많은 어휘 및 문장들을 준비를 해봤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네, 더 이상 어색한 표현을 쓰지 않을 거예요. 네, 여러분 지금 독일어 공부를 하시다가 보면은 옛날 말들, 그렇죠. 그 다음에 또 잘 안 쓰는 말들 그런 거 많잖아요. 근데 원어민이 이 강의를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native들이만 쓰는 그런 문장들 위주로 강의를 준비해봐서 아주 안심해서 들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은 아하, 한국인들이 지금까지 알고 싶었던 그런 어휘들을 준비를 많이 해봤어요. 나 지금 까다롭다라고 알고 싶었다. 네, 독일어로 바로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아하, 이 강의 구성은 어떻게 지금 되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강의는요. 강의마다 두 독어 패턴이 준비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두 독어 패턴을 연습을 한 다음에 우리 테스트와 하루에 한마디와 그 다음에 또 마지막 복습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우리가 강의마다 30분에서 40분까지 이렇게 같이 들으면서 말을 하면서 그렇게 연습을 할 거예요. 자, 기대되셨죠? 자, 그러면 효과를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? 예, 그냥 공부로만 끝나는 강의 아니다. 네, 이 강의를 들으시면 여러분 400개의 문장들을 이렇게 연습을 하실 거고요. 학습하신 뒤에 바로 독일에서 써먹을 수 있어요. 원어민이 들어도 야, 너 독일말 정말 잘한다라는 칭찬까지 들으실 수 있는 그런 문장들 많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발음도 좋기 때문에 여러분 그대로 따라하시면 네, 듣기 실력과 회화 실력까지 향상하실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강의실에서 뵙겠습니다. Wir sehen uns in der Klasse.